자, 팔각형. 팔각형이면 꼭지점이 9개죠. 1번 꼭지점에서 1번, 2번, 3번, 그래서 여기 8번 이렇게 있잖아요. 자, 그럼 1번에서 1번으로 그을 수 없죠. 2번으로 긋는 건 대각선 아니고요. 그죠? 3번부터 대각선이고, 7번까지는 대각선, 8번은 대각선이 아니에요. 그리고 3개는 빠져야죠. 자, 1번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은 3개 뺀 거니까 5개. 그죠? 그럼 2번에서 그는 애도 5개. 그렇게 해서 8번까지 5개가 되겠죠. 근데 문제는 여기서 보면 자, 1번에서 3번 그은 게 있을 거고 이 중간에 3번에서 1번 그은 게 있을 거예요. 요거는 같은 대각선인데 두 번 센 거죠. 그죠? 근데 다른 대각선들도 다 두 번씩 세졌거든요. 그래서 8 곱하기 5가 40개인 것처럼 보이나 이거는 모든 대각선을 두 번씩 센 거예요. 센 수가 되는 거죠. 따라서 실제 대각선 수는 그거의 반이 되겠죠. 20개가 됩니다. 20개. 따라서 A는 5고 B는 20이 됩니다. B 빼기 A는 15. 식으로 나타내면 요건 8-3, 요건 8-3 곱하기 8 나누기 2. 이렇게 됩니다.